97 대책 이후로 지방 투자에 눈 돌린 분들이 꽤 많아졌어요. 경매도 이제 지방에 많이들 입찰하러 가시는 것 같고요. 제 단톡방에서 제가 지방 물건 추천드리면 바로 다음날 물건이 없어지더라고요. 지금 지방 투자 굉장히 관심 많으신데 지방까지 어떻게 임장을 가냐, 지방은 이제 끝이라는데 어떻게 투자해야 되지? 좋은 단지, 좋은 매물이 뭔지 어떻게 알 수 있지? 이런 고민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초보분들이 처음에 지금 같은 이렇게 규제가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지방 투자를 시작하시고 찾아보셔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그 노하우에 대해서 오늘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초보분들은 이런 물건을 하시면 좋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지방에서 제가 아예 모른다는 전제 하에 알려드릴 때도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지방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보셔야 될 거는 사실 지역이긴 해요. 네, 지역이긴 한데 일단은 지역적인 것까지 들어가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단지를 선정한다, 이거를 먼저 해볼게요. 단지를 선정한다, 이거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떤 단지를 선택해야 하느냐, 제 영상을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이라면 많이들 눈치채셨겠지만 거래량이 많은 단지를 선택하는 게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 조건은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거래량이 많은 단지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래량이 많은 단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실에서 저는 주로 찾곤 하는데요. 아실에 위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바뀌고요. 여기서 많이 산 단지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줄의 가운데에 있어요. 자, 이걸 클릭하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방 투자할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지역, 혹은 여러분들이 좀 익숙한 지역, 혹은 아무데나 찍어보세요. 저는 그냥 아무데나 찍을게요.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포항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항. 여긴 제가 영상에서 거의 안 다뤘던 지역이긴 해요. 포항시 남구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을 선택하셨으면 동은 선택하실 필요 없어요. 구 단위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포항시 남구 선택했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요 기간을 설정하셔야 돼요. 기간. 기간은 1년 정도 봐볼게요. 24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내년에는 25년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게 그 1년 동안 누적 거래량을 본다, 이 뜻이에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쭉 보시면 거래량이 쭉 나오죠. 네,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끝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투자금에 맞는 단지를 먼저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단지들이 지방에서 안전한 단지라고 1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 아실을 쓰지 않더라도 거래량이 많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지를 찾는 방법들이 있긴 있는데요. 저는 아실 추천드립니다. 이게 제일 쉬워요. 이 기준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60건 넘으시면 괜찮습니다. 1년에 60건. 왜냐면 그럼 한 달에 5건 정도란 얘기거든요. 물론 평형수가 섞여 있긴 하지만 그 정도에서 필터링을 하면 우리가 충분히 좋은 단지를 골라낼 수 있다.
60건 있고 120건 있으면 당연히 120건이 단지를 볼 거잖아요. 그 단지 보시면요, 거래량 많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아실 이용하시는 게 더 쉽고요. 다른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아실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직접 해볼게요. 포항에서 일단 가격 상관없이 이렇게 거래량 많은 단지들이 쭉 나왔죠. 저는 지금 소액 투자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많이 만들고 있다 보니까 소액이라는 전제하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3천만 원이 있으시다면 보통 대출이 한 곱하기 4배 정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70% 대출 나온다고 했을 때 80% 정도. 그러면은 4배면 얼마죠? 한 1억 2천 정도 되죠. 그럼 일단 여기서 외국어 들어간 단지는 다 빼세요. 왜냐면 구축이 아니라 신축이니까. 그럼 우리 돈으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거래 가격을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 아실 위에 거래 가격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아파트의 금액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아파트의 금액. 내가 지금 돈이 3천만 원 있고 대출이 한 70% 정도 받을 수 있으면은 1억 2천 아파트 정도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거래 가격은 자연스럽게 1억 2천이 되니까 1억에서 2억 사이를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1억에서 2억 사이에 지난 1년 동안 포항시 남구에서 거래량이 많은 순서대로 단지가 정렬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60건 넘는 게 없죠. 자, 그러면 이러면 저는 안 해요. 네, 여러분들 경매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그 경매하실 때 낙찰받는 게 중요해요? 싸게 받는 게 중요해요? 싸게 받는 게 중요하죠. 낙찰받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하실 게 싸게 받는 게 제일 중요하진 않습니다. 싸게 받는 거랑 빨리 팔리는 거랑 비교하면 빨리 팔리는 물건이 훨씬 좋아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경매로 내가 아무리 싸게 받아도 빨리 안 팔리는 물건은 단타랑은 조금 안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을 보셔야 되는 거고, 거래량을 보시고 단지를 정한 다음에 그 단지에서 경매 물건이 나왔는지 공매 물건이 나왔는지 일반 매물이 있는지 이걸 보셔야 되고요. 지금 그 단지 자체가 적합하지 않다면 그 단지가 경매 사이트에 나와도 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지금 저는 단타를 한다고 했을 때, 소액 투자자 관점에서 단타를 한다고 했을 때 포항시 남구는 경매 물건으로 아예 검색을 안 하죠. 왜냐면 지금 거래량이 좋은 단지가 하나도 없잖아요. 이러면 안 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절약해줄 포인트라는 거죠. 그러면 다른 지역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늘 연습이지만 실전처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시 북구 한번 해볼게요. 남구 해봤으니까. 우방타운, 환호, 해맞이, 그린빌 이 두 개가 60건이 넘네요. 그럼 이거를 한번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거래량이 일단 충족된 단지니까요. 자, 그럼 우방타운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방타운, 포항시 우방타운.
용흥동이었나요, 아까? 맞네요. 자, 우방타운 이렇게 단지가 있죠. 사실 이 지도만 보고는 여기가 단타가 좋은지 안 좋은지 물론 파악할 수 있지만 조금 제한적이긴 합니다. 왜냐면 나홀로 아파트처럼 보이지만 엄청 대세되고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를 끼고 있어요. 이런 데는 실수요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 보실 땐요, 평형수가 여러 개면은 이 평형 중에 가장 세대수가 많은 평형을 보시면 돼요. 먼저. 그러면은 어떤 평형이 세대수가 제일 많은지 어떻게 아냐? 여기 단지 정보 보시면 되거든요. 네이버의 단지 정보 위에 있습니다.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90제곱미터일 때 555세대, 112제곱미터일 때 1455세대. 자, 벌써 나왔죠? 2652세대인데 1455세대가 112제곱미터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112제곱미터가 제일 거래량이 많겠죠. 당연히. 네, 한번 거래량을 볼까요? 한 달에 한 4건, 9월 달에 4건 됐고요. 8월 달에 4건 됐고요. 7월 달에 6건 됐고요. 6월 달에 4건, 5월 달에 2건. 한 달에 거의 한 두세 건 이상은 미니멈으로 되고 평균 4-5건 되는 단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이런 단지는 뭐 나홀로일 수도 있고 중간에 인프라가 없을 수도 있지만 단기 매도에는 매우 적합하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 단지는 제 엑셀에 저장을 해둡니다. 단기 매도로 적합한 단지다. 이렇게 단지를 저장해두고 그제서야 일반 매물 중에 단타할 만한 게 있는지, 경매 물건이 나왔는지, 공매 물건이 나왔는지, 신탁공매로 진행되는 물건이 있는지를 그때서야 파악을 한다는 거죠. 포항시 남구는 저는 경매 사이트에서 검색 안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포항시 북구는 검색할 것 같습니다. 포항시 북구를 검색하고 결과값에 우방타운이 있어야만 입찰하는 거고요. 다른 단지가 있을 때는 입찰하지 않겠죠. 왜냐면 거래량이 없으니까요. 다시 반복하면은 지방에서는 거래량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요? 지방은 우리가 시세 상승을 기대하고 들어가는 지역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 수익을 보고 빠르게 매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빠르게 매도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지방에서의 1순위 포인트고요. 그러려면 거래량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제 말 속도가 굉장히 빠르지만 따다다다 들으시면은 귀에 박히실 겁니다. 다시 정리해 볼게요. 지방은 거래량, 거래량은 단타. 그러려면 아실에서 단지를 먼저 찾고 그 단지에서 경매 물건이 있는지 일반 매물 중에 할 게 있는지를 본다. 이게 바로 흐름입니다. 그러면 내친 김에 우방타운에서 단타할 일반 매물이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경매 정보지 보는 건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일반 매물 중에 한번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어떻게 찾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매도 전략을 가져가냐에 따라 좀 다른데요. 돈이 부족하신 분들은 인테리어를 하실 수 없잖아요. 그냥 내가 싸게 사서 싸게 되파셔야 되고요. 여윳돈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내가 싸게 사서 인테리어를 해서 되팔 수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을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방법, 그냥 내가 싸게 사서 정가에 되판다. 이 전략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먼저 실거래를 봐요. 이럴 때는 실거래를 보시고 6개월 정도 봤을 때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뭐가 있는지, 아 죄송합니다. 실거래가 저렴하게 된 게 뭐가 있는지를 봅니다. 지금 보니까 대충 다 1억 2천대에 된 것 같고요. 요 1억 300 요거 좀 싸게 된 것 같고, 1억 800 좀 싸게 된 것 같고, 600 싸게 된 것 같네요. 1억 400도 있고요. 1억 300도 있네요. 자, 그러면은 대충 요 정도 보면은 1차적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아, 기본 상태 그리고 제일 저렴한 매물들 중간층 이상에서 이런 것들은 1억 살짝 넘기는구나. 그러면 어떤 결론이 나오죠? 내가 종잣돈이 부족하고 싸게 사서 그냥 바로 되팔고 싶어요. 인테리어 같은 거 안 하고 1억 언더로 사셔야죠. 네. 내고치고 매도자가 급한 물건이 있는지 매주 모니터링 하셔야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112제곱미터가 제일 아까 거래량이 많아서 이걸로 하기로 했잖아요. 낮은 가격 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1억 207층 나오네요. 1억 207층. 만약에 지금 기본 물건이 1억 500에서 1000 사이에 거래가 된다고 하면 이거는 부대비용 내고 나면 안 남겠죠. 1억 200에 매수했을 때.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일단 우방타운이 경매 정보지에 있는지 보고 입찰을 9천 초반에 할 것 같습니다. 네, 9천 초반에 해서 1억 초중반에 판다. 왜냐면 거래량이 많으니까 두 달 정도 안에 이거 팔릴 거거든요. 그리고 기본인 매물도 실거래에 지금 찍히잖아요. 그러면 기본인 매물들도 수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경매로 그냥 조금만 싸게 받아서 급매 가격에 받고 매도한다. 요게 첫 번째 전략이고요. 두 번째는 요 일반 매물로 만약에 접근한다고 하면은 1억 200짜리 이거 있잖아요. 이거, 그 다음에 여기 105동의 고층 요거, 요 두 개 매물을 집중적으로 전 타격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냐? 중개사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사장님, 저 지금 중간층 이상으로 9,500 언더 매물 찾고 있습니다. 나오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이 두 개 매물이 지금 그렇게 되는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이런 마음이 드실 겁니다. 아, 이거 너무 내가 중개사님한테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던지고 나온 거 아닌가? 욕먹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는 지금 일반 매물에서 경매 가격으로 사고자 하는 겁니다. 이게 되면 좋은 거고 안 돼도 이 기준을 내가 갖고 있어야 나중에 여기서 급매가 떴을 때 우리가 바로 줍줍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급매를 아무리 드려도 결정 못 하시는 분들 왜 못 하시냐면 기준이 없어서요. 이게 진짜 싼 게 맞나? 정말 이 가격에 사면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맞을까? 이 확신이 없으니까 물건을 드려도 결정을 못 하시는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예, 이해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이 단지에서 내가 얼마에 사면은 무조건 손해가 아니라 이득을 본다. 이런 기준이요.
그 기준이 우방타운으로는 저는 한 9,500 정도 잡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경매 정보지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경매 정보지 가서 우리 한번 포항시 북구 용흥동에 있는 이 아파트 검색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저희가 네, 경매 정보지를 봐야 되는데 왜 제가 부동산 지인에 들어갔을까요? 자, 경매 정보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포항시 어디였죠? 용흥동이었죠? 경북이 안 보이네요. 경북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포항시 북구 용흥동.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파트 눌러볼게요. 검색. 네, 여기서 이제 우방타운 있는지 찾는 거예요. 우방타운 찾을 때 저는 그냥 컨트롤 F 누르고 우방타운 이렇게 칩니다. 하나 있네요. 근데 2차죠. 아까 저희 찾은 게 2차였나요? 2차 아닌 것 같은데. 저희 거 그냥 1차 같은데. 근데 또 맞는 것 같아요. 지금 109동이니까 한번 주소로 볼게요. 대안길 56. 자, 저희 거 대안길, 맞네요. 같은 단지예요. 자, 경매 물건 나왔죠. 이런 거 이제 입찰하는 건데, 이거 입찰가 정할 필요 있을까요? 없죠. 이미 우리 9,500 언더로 사면은 되팔 수 있는 걸로 지금 전략을 짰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거 그냥 과감하게 9,000 초반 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1억 초반에 매도한다. 이 전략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제 막 심리 분석하고 사람들 조회수 분석하고 해가지고 이거를 막, 아, 조회수 얼마 안 나왔으니까 나는 뭐 8,000대 써야지, 아니면 조회수 많이 나왔으니까 이거 좀 과열이니까 한 9,000 중후반 써야겠다, 이런 건 안 돼요. 여러분이 정확하게 벌고자 하시는 그 수익과 매도 전략에 따라서 입찰가를 쓰셔야 돼요. 그 입찰가로 내가 낙찰받아도 후회가 없거나 그 입찰가로 급매를 매수해도 후회가 없는 입찰가 가격 기준을 정확하게 짜 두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만 다른 지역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좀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다른 지역 어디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또 이제 관심이 없는 지역 한번 해볼게요. 뭐 유명한 지역들을 많이 하시니까 강원도에서 한번 해볼까요? 강원도 춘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춘천시에서 제가 만약에 아까처럼 기간을 1년으로 두고 소액 투자자 개념이라고 해서 매수 가격을 1억에서 2억 사이로 하면은 지난 1년 동안 거래가 가장 많이 된 소액 아파트들이 나옵니다. 춘천시에서 1등이 뭐죠? 퇴계주공 2단지네요. 112건이니까 한 달에 거의 몇 건이죠? 10건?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지를 찾았잖아요. 그럼 이 단지를 네이버 부동산에 이제 검색을 하는 거예요. 퇴계주공 2단지 쳐보겠습니다.
네, 치면은 네, 바로 나오죠. 아까 저희 포항시 물건보다 훨씬 좋아 보이죠. 왜냐면 주변에 뭐가 많이 있잖아요. 아파트도 있고 공원도 있고 강도 있는 것 같고, 이런 곳들은 밀집도가 좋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건 좀 팁으로 알아두세요. 주변에 내 아파트 말고 다른 이웃세대 아파트들도 많이 몰려 있으면요, 거기는 살기 좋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당연히 이런 곳들은 거래도 잘 됩니다. 자, 그러면 봐볼게요. 저희가 아실에서 단지를 찾고 그 다음 네이버 부동산에서 그 단지를 검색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네이버 부동산 그 단지에 어떤 평형이 가장 세대수가 많은지를 본다고 했어요. 그거는 단지 정보 들어가시면 되고, 세대를 이루고 있는 평형수가 4개네요. 자, 보겠습니다. 67A가 356세대, 67B가 107세대, 81A가 616세대, 81B가 224세대. 자, 그럼 81A가 제일 많죠. 600세대니까. 그러면은 먼저 81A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가에서 81A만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낮은 가격 순으로 한번 소팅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1층이 지금 1억 7천 정도. 네. 그다음 중간층이 1억 8,600부터 나오네요. 자, 그럼 실거래가에서 이번에는 저희 아까는 기본에 사서 이제 기본에 파는 거 해봤잖아요. 이번 투자금이 조금 있다는 전제하에 인테리어에서 되파는 거 한번 가능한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인테리어에서 되파는 매도 전략이 가능하려면 그 단지에서 실거래나 호가에 가장 싼 거랑 가장 비싼 거의 차이가 한 4,000에서 4,500 정도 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인테리어 하고도 내가 돈이 남아요. 이게 기준이에요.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이 단지에 지금 나와 있는 호가들이 최저랑 최고가 얼만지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기 옆에서 낮은 가격 순이랑 높은 가격 순 소팅해도 되지만 여기 실거래 표에서 요 초록색 바에다 마우스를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현재 매물 가격이 1억 6,950만 원부터 2억 3천만 원까지 있죠. 얼마 차이 나요? 대충 한 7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물론 호가지만 내가 지금 저렴하게 사서 인테리어를 해서 내놓는다면 동층이 좋다면 네, 비싸게도 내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안 팔릴 수도 있어요. 이거는 실거래가에서 한번 더 확인을 해야 되지만, 자, 실거래도 한번 봐볼까요? 실거래도 여기 빨간색 위에 마우스 올려놓으면은 1억 7,600에서 1억 9,300, 이건 좀 적네요. 자, 요것도 똑같고, 네, 요거 1억 7,800에서 2억 500, 한 3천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은 네, 요거 1억 6천에서 2억 700, 요거는 4천 정도 차이가 나네요. 4,500 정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단지는 저렴하게 중간층 정도를 매수해서 4천 정도 얹어서 되팔 수 있는 게 가능하다, 이런 단지라는 거예요. 거래량도 많고. 그럼 이렇게 4천에서 4,500 이상 내가 높게 팔 수 있는 단지들은요, 인테리어 해서 단기 매도하겠다는 전략이 괜찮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다 가격이 거기서 거기에요. 그럼 인테리어 해봤자 얼마 못 받거든요. 그런 단지는 우리가 인테리어 해서 되파는 매도 전략은 포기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지금 기준을 엄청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퇴계주공 여기서 실제로 할 만한 일반 매물이 있는지 봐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중간층만 하거든요. 그럼 첫 번째 나와 있는 1층 요건 제외해야겠죠. 그 다음에 2층 요거 제외하고요. 14층, 자, 요거부터 이제 해볼 만한 거예요. 그러면 1억 8,600이잖아요. 요거 만약에 샤시까지 다 수리한다고 하면 한 2,400만 원 정도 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1억 8,600 더하기 2,400만 원 하면 얼마죠? 2억 1,000만 원이죠. 그러면 내가 요거를 2억 한 2,500에서 2억 3천에는 되팔아야 남는 게 좀 1,500에서 2,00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내가 2억 2,500에서 2억 3천에 되팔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체크하냐면 여기 실거래가에 그게 나와 있는지 일단 보는 거예요. 실거래가에. 자, 보시면 다 1억대죠. 2억대 하나 있네요. 근데 2억 2천도 아니죠. 자, 그럼 이미 실거래에서 증명이 됐어요. 여기는 2억 넘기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 내가 이거 인테리어에서 되파는 전략을 하기에는 부적합한 단지라는 거죠. 빨리 팔 때 부적합하다는 거예요. 당연히 인테리어 해놓고 기다리면 언젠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근데 단타랑은 안 맞다, 그런 거는. 자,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경매로 접근해야 돼요. 이런 거는 일반 매물이 지금 할 게 없잖아요. 자, 그럼 경매에 한번 물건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경매를 1억 9천에 만약에 매도할 수 있다고 하면은 한 1억 5,500에서 1억 6천 사이에 입찰을 할 거예요. 그 이상 쓰지 않습니다. 왜냐면 인테리어 해야 되니까. 인테리어 안 할 거면 좀 얘기가 달라져요. 그 다음에 춘천시 퇴계동이었죠, 저희. 네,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안 나오죠. 뜨란채라는 아파트 심지어 취하됐죠. 근데 저희 아파트는 퇴계주공 2단지죠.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서 퇴계주공 2단지는 단지 관점에서는 거래량이 많고 밀집도가 좋기 때문에 단타하기에 매우 적합하지만 현재 나와 있는 일반 매물과 경매가 없기 때문에 이 단지는 일단 잠정 보류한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단지를 즐겨찾기 해놓고 나중에 알림으로 한 1억 6천 정도 매물이 나오면 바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단지는 좀 나오기 힘들어요. 왜냐면 지금 이미 너무 호가가 많이 올라 버렸기 때문에 경매가 아닌 이상 여기는 조금 싸게 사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제가 강의에선 지금 이 영상에선 소개드리지 않았지만 단타하기 굉장히 좋은 단지들이 많아요. 지금은 거래량은 많지만 빠르게 되팔 수 없는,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단지들을 소개해드린 거고, 요런 단지들은 거래량이 많더라도 내 기준에 맞는 매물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기다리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단기 매도가 가능한 단지의 특징들과 매물을 찾는 방법들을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 영상 보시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와 10월 달에 진행되는 단기 매도 원데이 클래스 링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질문 주시거나 강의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